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팽이, 다른 팽이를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이거는 5단 팽이, 5단 팽이. 5장으로 접은 팽이거든요. 자, 전에 접었던 팽이랑 크기는 똑같은데 요거는 5장으로 접었던 5단 팽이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준비물은 색종이 5장이 필요한데 빨간색 2장, 그리고 흰색 색종이 2장, 그리고 파란색 색종이인데 10cm, 10cm, 10cm 종이가 총 이렇게 색종이가 5장 필요해요. 요거는 10cm짜리 1장, 그리고 색종이 4장 이렇게 필요해요. 자, 먼저 빨간색 색종이 첫 번째 1단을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삼각형으로 한번 접고, 그리고 이거를 또 삼각형으로 한번 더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펼쳐서 중심선에 오게 요렇게 모서리가 중심에 오게 요렇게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저번에 파란색 팽이 4단으로 접었던 그 팽이랑 요거 밑에는 처음에 하는 1단은 똑같아요. 자, 이렇게 접고 펼쳐서, 자, 요 모서리가 여기 방금 접었던 요 선에 오게 요렇게 접고 한 번 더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나머지 세 곳도 빠르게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이 만들어졌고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흰색이 나오게 접어야 되거든요. 자, 먼저 네모로 한번 접고 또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네모로. 그리고 이거를 펴주세요.
펴서 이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한번 접고, 그리고 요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한번 접고, 자, 그리고 여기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자, 중심선에 맞춰서 반을 접고, 그리고 요렇게 요 선에 맞춰서 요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중심에 한번 접고 이걸 펼쳐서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중심에 맞춰서 한번 접고 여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었죠? 이렇게 접은 걸 뒤집어서 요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는 방석접기. 이 상태에서 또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방석접기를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여기 뒤에 보면 여기 이렇게 흰색이 보이는 부분 있죠. 그러니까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면 이렇게 요 흰색만 보이게끔 접혀지거든요. 자, 다시 한번 이 모서리가 여기랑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요 삼각형 흰색이 보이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자, 이렇게 접었죠? 접고 이 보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요 사이까지 이거를 여기, 요거를 여기 이렇게 요 선이 여기 아까 접었던 요 선에 맞추어서 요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이게 이렇게 접힐 수 있게 너무 안쪽까지 말고 이게 요런 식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살짝 펼쳐서 요 선이랑 요 선이 여기 지금 접었던 요 선에 맞게 요거를 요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보면 이렇게 이런 모양. 자, 이걸 벌려서 지금 요 선이랑 여기, 여기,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삼각형 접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게 접어주는 거죠. 자, 두 번째 게 만들어졌어요. 자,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3단을 한번 접어볼게요. 자, 삼각형으로 먼저 이렇게 접고 한 번 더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펴줍니다. 그리고 여기 모서리로 이렇게 이 모서리가 중심을 향하게 이렇게 접어줘요. 방석접기를 해주는 거죠. 방석접기. 자, 이렇게 하고 이거를 뒤집어서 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접기를. 이렇게 방석접기를 했죠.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서 자, 그리고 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방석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죠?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서 여기 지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자, 요렇게 한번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 이게 3단입니다. 3단. 3단. 자, 이제 파란색 4단 10cm 색종이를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삼각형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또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방석접기.
이렇게 방석접기를 했어요. 이거를 뒤집어서 또 방석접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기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흰색으로 해도 되고 예쁜 색깔로 해도 돼요. 노란색이 나오게 한번 그럼 접어볼까요? 그러면 자, 먼저 삼각형으로, 이것도 방석 접기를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삼각형으로 접고 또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걸 펼쳐서 중심이 오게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 방석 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방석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삼각형으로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 한 번 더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는 삼각형으로 접고 방석 접기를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중심으로 삼각형으로 이렇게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한 번 더 방석 접기 하는 거죠. 세 번, 총 3번 방석 접기 했어요. 이 부분이 손잡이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꾹꾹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삼각형으로 한 번, 또 삼각형으로 한 번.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여기 삼각형의 중심을 안으로 넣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이렇게 5장을 접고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빨간색 이렇게 접혀있는 요 빨간색에 요 파란색 여기 벌어져 있는 요 부분 요렇게 된 상태에서 뒤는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상태로 놓고 이거를 이 모서리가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쑥 넣어주는 거죠. 겹쳐지게, 완전 겹쳐지게 요렇게 넣어주고, 넣어주면 파란색이 이렇게 보이죠? 요런 상태에서 자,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삼각형으로. 처음에는 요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요렇게 조립을 했죠? 그리고 이거를 여기 흰색에 넣을 건데, 자, 보세요. 요 모서리가 여기 지금 요 모서리 안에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지금 이 두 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다 넣으면 요런 모양으로 나오고, 지금 보면 요렇게 지금 두 장이죠. 요 밑에 거를 한 장 넣으면 요런 모양 나와요. 저는 그럼 이번에는 요거는 요렇게 만들었으니까, 다 넣고 만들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나오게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뒤에 장만 여기 안에 사이에 요거를 요렇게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요렇게 넣었죠. 이거를 그래서 중심에 딱 맞게 넣어야 돼요. 중심에 맞게 요렇게 놓고, 자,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여기 빨간색 뒤에다가 이거를 요렇게 넣을 거예요. 빨간색 뒤에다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 사이에 이거를 끼워주는 거죠. 약간 접어서 요렇게 요렇게 이런 모양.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조립을 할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놓냐, 이거를 펼쳐서 요거를 요렇게 다이아몬드처럼 요걸 놓고 요렇게 중심에, 여기 중심 선 있죠? 이 부분에 요렇게 놓고 이거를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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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세요. 접고 이 부분, 요 모서리를, 요 삼각형을 어떻게 접냐면, 요 모서리가 어디까지, 요거 지금 여기 접혀 있는 요거 있죠? 여기 요 선, 요 삼각형 요 선만큼만 접으면 요게 딱 맞아 들어가거든요. 요 뒤에 여기 흰색의 삼각형만큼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요 뒤에 선, 요 삼각형 선만큼 이거를 이렇게 접고 이거를 요 안으로 이렇게 쏙 넣어주면 이렇게 돼요.
자, 여기도 어디 요 삼각형이 있죠. 흰색의 삼각형만큼 선만큼 요거를 따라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뒤에 있는. 그리고 이렇게 접었다가 요 사이에 요 뒤에 요거를 넣어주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면 요거, 요 선 따라서 요렇게 삼각형을 접으라는 얘기예요. 요 모양의 삼각형들 접고, 그리고 여기 뒤에 요렇게 넣어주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거를 여기 사이에 뒤에다가 요거를 꼽아주면 다 만들어졌어요. 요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여기 이 부분에 꼽아줄 거예요. 이게 조금 빡빡해서 여기 딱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조금 빡빡할 수도 있어요. 자, 요렇게 모서리에 넣고 요렇게, 자, 이렇게 넣어서 이거 중심에 오게, 중심으로 오게. 조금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좀 작게 만들려고 했는데 빠지더라고요. 조금 작게 만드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한 장으로 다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살짝만 꼽아도 이게 손잡이가 되니까 이렇게 꼽았어요. 자, 모양이 약간 틀리죠? 제가 만든 거. 이 부분이 여기 밑으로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요 차이에. 자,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5단 팽이가 만들어졌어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팽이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팽이 시합도 하고 이렇게 가지고 놀아보세요.